안녕하세요. 퍼스트아카데미 구로점 강사 윤상예입니다. 오늘 저와 함께할 메뉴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고소한 앙금 맛이 일품인 앙금 쿠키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단 네 가지 재료로만 사용하는 초간단 쿠키예요. 다양한 깍지를 이용해 다양한 모양의 앙금 쿠키 저랑 같이 만들어 볼까요? 앙금 쿠키 재료는 백앙금 오백 그램, 노른자 한 개, 아몬드 가루 백 그램, 되기 조절용 우유 이십 그램을 준비해 주세요. 제일 먼저 아몬드 가루는 채를 쳐주세요. 혹시나 덩어리져 있는 아몬드 가루가 있을 수 있으니 꼭 채를 쳐주세요. 앙금은 비터를 이용해 부드럽게 풀어줍니다. 부드럽게 풀어진 앙금에 노른자를 넣고 섞은 뒤 아몬드 가루를 넣고 섞어주세요. 짤주머니에 넣고 반죽을 짤 거기 때문에 농도가 너무 되직하면 손이 아파요. 그래서 짜기 쉬운 농도로 만들기 위해 우유를 조금씩 넣으면서 되기를 조절해주세요. 다 만들어진 반죽은 원하는 색으로 조색을 해주세요. 이제 다양한 깍지를 사용해 반죽을 짤 건데요. 제일 먼저 벚꽃 모양 깍지를 이용해 벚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짜실 때 철판과 깍지는 수직이 되도록 해주시고 짤 때는 힘을 주고 힘을 뺀 뒤에 짤주머니를 들어 올려 벚꽃을 만들어 주세요. 그 다음엔 별 모양 깍지를 이용해 장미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짤주머니는 수직으로 세운 뒤 일을 그리며 내리다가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세요. 원이 됐으면 손에 힘을 빼고 반죽을 마무리 지어줍니다. 다 만든 쿠키는 오븐 온도 백오십 도에서 이십 분 구워주세요. 재료도 간단하고 이렇게 다양한 깍지에 따라 다양한 모습으로 연출할 수 있는 앙금 쿠키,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? 재미있고 힐링이 되는 베이킹, 퍼스트아카데미 구로점에서 저와 함께해요.